십사 번 풀겠습니다. 유리수 지수 문제지요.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거듭제곱근을 유리수 지수로 바꾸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왼쪽 걸 열심히 변형을 해야 되겠죠. 칠 제곱근 루트에 루트 A 곱하기 사 제곱근의 A의 세제곱근 A제곱입니다. 그러면 큰 것부터 떨어뜨리세요. 루트 A 곱하기 사 제곱근 요것도 분리시키십시오. 이렇게 여기 자꾸 이렇게 분리시키시면 됩니다. 전체의 칠분의 일 되겠죠. 전체의 칠분의 일. 안에 건 분리했습니다. 그 다음에 루트 A, 아이고, 요것도 그냥 바꿀 수 있으면 바꾸세요. A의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는 A의 사분의 일이고요. 요거는 사, 삼, 십이 루트 A 제곱이잖아요. 그거에 칠분의 일 이렇게 써주시고요. 그럼 지수 없이 바로 갈까요? 안에 거. 그러면 얘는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다 A가 밑이니까요. 그 다음에 사분의 일, 요거는 약분하면 육분의 일이죠. 빼세요. 이렇게. 그거에 칠분의 일이죠. 그럼 A에 요거 다 통분하면 십이에 육에 삼에 마이너스 이니까요. 그거에 칠분의 일이니까 A에 어, 구, 이니까 십이분의 칠이겠네요. 그거에 칠분의 일이죠. 곱하는 거죠. 그럼 A에 십이분의 일이겠죠. 그래서 K 값은 십이분의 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